스마트 주차 기능은 차량의 스티어링 휠, 변속, 그리고 차량 속도를 제어하여 직각 후진 주차와 평행 후진 주차를 도와줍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고 기어를 D 또는 N단에 둔 상태에서 주차 view 버튼을 길게 누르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켜집니다. 그런 다음 주차된 차량들과 일정 간격을 두고 천천히 직진하면 차량이 스스로 주차 공간을 탐색해 알려줍니다. 운전자가 주차 유형을 선택하고 주차 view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스마트 주차 보조가 차량을 자동으로 제어해 주차를 완료하고 P단 변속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체결합니다.